우리는 약속했습니다. 우수한 교육으로 글로벌 리더를 키우고 앞선 연구로 국가와 인류에 봉사하겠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의 교육과 연구가 생활 속으로 뻗어나갈 때 세상은 좀 더 풍요로워지고 사람들은 행복해진다는 것을. 변화를 선도하고 세계가 주목하는 대학. 포스텍의 이름으로 혁신과 발전의 새 시대가 열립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과학의 힘을 만나는 곳. 나의 꿈은 포스텍에서 크고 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가능성을 보여주기. 실패는 연습의 한 과정임을 알기. 그리고 우리의 무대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라는 것.
세계라는 것. 이것이 바로 포스텍의 정신, 내 힘의 원동력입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도 놀라운 기술력도 모두가 포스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포스텍의 에너지로 꿈은 더 커지고 한계는 사라집니다. 나는 과학자입니다.
나는 과학자입니다.
당신은 포스테키안입니다. 이십일 세기 인류의 삶을 위협하는 글로벌 이슈. 해결의 열쇠는 과학기술이며 필요한 것은 과학기술 인재입니다. 인재를 키우는 일은 제대로 뽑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학생 한 명 한 명 잠재력과 삶의 경험을 살펴 과학기술계의 리더가 될 원석을 발견합니다. 교수 일 인당 학부생 비율 삼 점 오 명. 교수들은 롤모델이 되어 학생들의 자질과 역량을 발현시키고 경계를 뛰어넘는 폭넓은 학문 체계를 갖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미래 과학기술의 기반이 되는 기초과학부터 인류의 삶을 진일보시키는 응용과학, 그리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내는 융합과학까지. 학부 과정은 물론 석박사 과정까지 체계적으로 연계된 교과 과정을 통해 학생들은 일찍부터 과학기술 리더로서의 자질을 다져나가며 열정을 키워갑니다. 또한 더불어 사는 공동체의 일원으로 남을 배려하고 팀워크를 기르며 지식과 인성, 리더십을 두루 갖춘 글로벌 인재로 성장합니다.
십억 분의 일 미터 크기, 속이 빈 나노 호박에서 암의 치료를 떠올렸을 때 그것은 저에게 단순한 화합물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힘이었고 질병 없는 인류의 미래였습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내기까지 신나게 연구하고 즐겁게 빠져들었습니다. 나의 연구가 누군가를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학자입니다.
당신은 포스테키안입니다. 포스텍을 아시아 최고의 연구중심 대학으로 만든 에너지. 그것은 과감한 투자와 획기적인 발상으로 만들어낸 연구 인프라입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건설한 삼 세대 방사광 가속기는 기초과학의 새로운 장을 열며 국가과학기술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완성되는 사 세대 방사광 가속기는 결맞음 레이저의 광원으로 그동안 미지의 세계였던 원자들의 동적 현상을 관측할 수 있게 됩니다. 막스 프랑크 포스텍 한국연구소, 포항 가속기 연구소 등 칠십여 개 연구소는 학문은 물론 산업적으로도 영향력이 큰 연구 업적을 지속적으로 창출해내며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세상과 만나 소통합니다. 포스텍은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 사업 등 대형 국가 프로젝트에 주도적으로 참여하며 국가와 인류가 직면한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그 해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When I chose POSTECH, people ask me, why POSTECH? I found the answer for the question from POSTECH's potential. Even with its brief history, POSTECH has made numerous world-known scientific accomplishments. I will be one of the scholars to build a brighter future by sharing my knowledge and experience here at POSTECH. I am a scientist.
당신은 포스테키안입니다. 우리에게 글로벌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세계적인 연구중심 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한 혁신의 과정입니다. 우리는 교육, 연구, 행정, 생활 모든 영역에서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경계 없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짧은 역사를 가진 포스텍에 전 세계 석학과 우수 인력이 모이는 이유입니다. 안으로는 외국인 구성원들이 불편 없이 배움과 연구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밖으로는 긴밀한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세계 각 지역의 우수 대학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영국 더 타임즈가 실시한 개교 오십 년 이내 대학 평가에서 세계 일 위로 인정받으며 우리도 세계와 경쟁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포스텍은 교육과 연구에 탁월한 성과로 국가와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선도하는 대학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아시아 최고의 연구중심 대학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대학을 향해 가는 길, 포스텍의 한 걸음 한 걸음이 글로벌 히스토리가 될 것입니다.
미지의 세계를 개척하는 첫 번째 탐험가입니다.
인류의 행복을 여는 열쇠를 찾고 있습니다.
혁신으로 내일을 열어갑니다.
나는 포스테키안입니다.